한 달에 한 번씩 첫 주만 되면 이렇게 하나님이 선교하라고 해서 삼 년 전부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교 이렇게 하는 것도 항상 기도를 해요. 하나님 어디다 해야 되나. 근데 우리 선교사님이 십이월 달에 저한테 부탁을 했는데 제가 그때 하여튼 어떻게 해서 못했는지 못했어요. 근데 기도하는데 딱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님 캄보디아에서 오셨나요? 그랬더니 오신 지 일주일 되셨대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 사실 어저께 어, 통화가 돼서 지난번에는 저기 누구죠? 우리 주님의 교회 이민아 전도사님 교회 세워지는 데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디다 하면 기쁘게 해드릴까? 이거는 진짜 전적인 하나님의 저한테 하라고 하셔서 어, 첫 주만 되면 제가 거룩한 그런 고민을 갖고 기도하면서 했습니다. 네. 선교현금 마라나타 복음방송 아, 김드보라 목사. 네. 이쪽으로 오세요, 목사님. 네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악수 한번 할까요? 아.